씨발. 정성이 부족한가 봐! 와! 정성이 부족했다. 정성이 부족했다. 정성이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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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만세! 만세! 씨발 만세! 아, 나 씨. 제발. 제발 씨발 레전더리 씨발. 아, 씨발 일 퍼센트 씨발 이 퍼센트. 아, 씨발 나 나 둘 다 잘 다 안 믿는데. 레전더리 씨발 니파 레전더리 스카우트 하나 주시고요. 아 씨발 씨발 유리 일단 유리도 좋고요. 유리 아 유리도 좋고요. 씨발 레전더리 좀 뜨세요. 레전더리 곰스킨 씨발 곰스킨. 레전더리 씨발 제발 레전더리. 아 씨발 아 레전더리 씨발 아 씨발 레전더리 레전더리 나오세요 씨발. 아 바로 아 레전더리 씨발 레전더리 제발 레전더리 하나 주십시오 씨발. 감사합니다. 제발 레전더리 씨발. Go go go! 가자 씨발. 지금부터 항아리 시작합니다. 아, 아 미끄러 씨발. 삼십 분 안에 레전더리면 만 오천 원. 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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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. 가자 씨발. 와 씨발 레전드. 아 레전더리. 아 레전더리 씨발 중복. 아 아 씨발. 와 뭐야 이거. 우, 우 레드기 떴는데 씨발. 일단 영 점 삼 영 점 삼 씨발. 아 중복 중복 씨발. 저 바로 만 오천 원 바로 먹 만 오천 원 바로 미션 성공인데 씨발 중복했으면은. 아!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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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!
어. 씨발 뭐지 이거. 아 애매하네 이거. 아 씨발 뭔가 애매한데 이거. <laughs> 아 조하게. 아 조하기 뭔가 애매 애매하네 씨발. <laughs> 아 기도드린 덕분이죠 다. 제가 기도를 드린 덕분에. 아 존나 뭔가 애매하네 씨발. 야 벨 스킨이 이쁜 거 있는데 그 뭐 진정해. 아 벌써 벌써 벌써부터 아직 깔, 깔게 많아 깔게 많아. 아직 깔게 많아. 천천히 천천히. 오 말하는 반갑습니다. 힐야호. 아 씨발. 간다! 씨발 괜찮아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뭐 씨발 뭐야 이거. 뭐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씨발 할자 이게 뭔데 이게 이게 뭔데 헤드 이게 뭔데 이게 이거 이게 뭔데 씨발. <laughs> 이게 뭔데. 간다 씨발. 으 연속으로 가 씨발 제발. 오 아 다리 다리 아파 씨발. 아 개 구데기 반주. 흐싸 흐싸 흐싸. <laughs> 어 오케이 반팔. 아 더우니까 반팔 정도는 괜찮지. 반팔 정도 괜찮지. 어 더운데 반팔 정도 괜찮지. 아 레전드 아직 삼십오 개 남았어. 삼십오 개 남았어. 삼십오 개 남았어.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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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뭐야 씨발 왜 안 보여? 뭔데? 뭔데 이거 씨발. 뭔지 알려줘야지 씨발. <laughs> 뭔데 씨발. 이거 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레전드인지 뭔지. 삼십 개 남았어. 삼십 개. 가자 가자 가자.
오믈렛은 존나 나오네, 씨발. 케찹! 형님들 케찹 좀 주세요, 케찹! 오믈렛 씨발 그냥 질릴 것 같아. 케찹 좀 주세요. 뭐, 오, 오, 이건 괜찮다. 준식이 형님 모자 나왔네. 준식이 형님 모자. <laughs> 몇 개 남았어? 아, 이십 개? 아, 씨발. 염원이 부족하다, 씨발. 염원, 염원이, 염원이 부족한가봐, 씨발. 내, 내, 나의 정성이 부족한가, 씨발. 아, 정성이 부족했나봐, 씨발. <laughs> 정성이 부족한가봐! 와! 정성이 부족했다! 정성이 부족했다! 정성이, 씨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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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만세! 만세! 씨발, 만세! <laughs> 불닭 하나 먹겠습니다. 불닭 하나 먹겠습니다. 불닭 하나 먹겠습니다. 씨발. 바라보고 있습니다. 결국 곰돌이와 가파 한 개도 안 나와서 결국 보석으로 사는 그런 개 같은. 찔리고 싶어요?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찌기, 찔리고 싶어요? <laughs> 코를 씨발 코, 코 사지를 그냥 비틀어버리고 싶네. 자, 자, 열다섯 개 편하게 까겠습니다. 열다섯 개는. 아, 너무 편하게 깠나? 정성을 안 들였나? 아, 너무 <laughs> 아, 너무 편하게 깠나봐. 씨발. <laughs> 아, 씨발. 제발. 레전더리 스킨 세 개 획득.
저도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.
아,
저만 당할 순 없죠. 크크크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크크크.
어, 씨발. 좀 더 정성을 들였더니 오물이 더 좋네. 아. 당신은 후보입니다. 당신은 후보입니다. 개이란, 개이란, 개이란. 맞박 대세요, 씨발. 일로 오세요. 맞박 대세요. 맞박 딱 대, 씨발. 어, 야, 니파. 핑크 니파 누가 갖고 싶다고 했는데? <laughs> 전 니, 핑크 니파 떴네요. <laughs> 나, 나는 뭐 별로 이거 별로 갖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. <laughs> 너무 뜨거워요, 씨발. 어우, 뜨거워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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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씨발. 너무 더워, 씨발. 응?
음. 소리, 소리 들려요, 소리. 아, 맛있다. 뜨거워, 씨발. <laughs> 뜨거워, 뜨거워, 씨. 음. Very spicy, delicious. This taste amazing. So, so, so spicy and delicious. 오케이, 하나, 하나, 완, 완불, 완불. <laughs> 아, 더워 뒤지겠네, 씨.
Run.